도레미파솔라시도.
아빠 이거 아빠 입에서 나오는 거죠?
뭐래? 어우, 징그러워. 어우, 징그러워.
아니 아니 그러니까 쫙 쫙. 어, 쫙 당겨. 밑으로 쫙 최대한. 자, 하나, 둘, 셋. 자기야 나 놓고. 손 놓고 세게 잡아 당겨, 세게. 쫙 잡아 당겨서 손 조심. 그렇지.
뒤에는 뭔 잘못이야?
먼저.
친구들 중에서 가속 롤러코스터 본 적 있나요?
네. 어, 착륙합니다. 비행기는 출발합니다. 착륙.